김치 숨듣, 숨듣명 있어?
어?
숨듣명.
숨어 듣는 명곡?
응. 왜 숨어서 듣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숨듣명이라고 생각 안 해요. 그냥 명곡이라 생각해요. 이거 왜 숨어서 들어요? 우린 당당하게 듣잖아.
나, 나 안 숨어 듣는데?
그러니까 저희 되게 당당하게 들어요.
근데 숨어서 듣는 분들이 계셔?
말을 그 표현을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그치?
아, 저 요새 많이 듣는 거 그거 SS501 선배님들 Pain.
어.
So pain, so pain 우울한 뚜뚜루루 뚜뚜루루. 저 Pain 진짜 좋아요. Sweet and bitter, sweet and bitter, go and know it, go and know it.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크나큰 Pain 커버해주시면 저희 셋이 할까요? 크나큰 삼공일 해가지고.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근데 저희 둘은 연습했었어요.
안무를 아, 알아?
따라따따 오늘도 난 오늘도 그대만 생각해. I'm your man, I'm your man 그대여. 따라따 오늘도 그대가 떠나지 않나. 내 머리는 너무나 나빠서 너 하나밖에 난 모르고.
내 머리는 진짜 나빠, 근데. 나는 진짜 나빠, 머리가.
나, 아, 나, 난 유키스 선배님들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
빙글빙글 빙글. 짜증나게 하지 말고 떠나가 버려.
떠나가버려. 나 아직도 너를 잊을 수 없어. 자꾸 자꾸 네가 생각나. 네가 너무 보고 싶어. 이거 같은데.
훈이 좋아하는 노래 그거 있어요. 만화 노래인데.
인형들이 막 싸우는 건데 그레이스인데? 더 그레이스인가? 아닌가? 아니면 어떻게 알았어?
어? 엔젤릭 레이어. 대박.
한 번만 더 힘을 낼 수 있게 이거였어.
이게 전 그거 좋아해요. 전설의 마법 쿠루쿠루 노래. 몰라? 북북 영감님 몰라?
몰라.
저 뭘 보고 컸냐고요?
거기도 뭐 봤어?
나 도라에몽, 검정고무신, 짱구, 스폰지밥, 아따맘마.
스폰지밥, 아따맘마, 블리치, 나루토, 이누야샤 이런 거 말고 좀
난 도라에몽 제일 좋아했어.
나 나루토 나루토 너무 좋아했어.
평, 평화로운 만화 좋아했어. 약간 힐링 만화 있잖아.
나도 나, 나, 나 원피스도 한 번도 안 봤어.
나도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내가 원피스를 오십 화까지 진짜 재밌게 봤거든? 근데 보다가 현타 와서 안 봤어. 그걸 다 못 보겠더라 나는.
어떻게 쿠루쿠루를 모르지? 신비한 마법 미지의 세계
막 지미 뉴트론 알아?
응.
나눠내는 눈을 꾸며 열렸네.
아따 아따도 되게 좋아했는데.
음.
아따맘마 아니야?
아따 아따도 있어.
아, 나 아따 아따 진짜 좋아했어. 아따 아따는요 하고 싶은 말들을 못할 때요. 아따 아따가요
이게 노래야.
응?
이게 노래야.
어른들은 이해 못해.
처음 들어. 술 먹거나 이런 아니지 혹시?
<laughs> 아, 만화 노래 다 해보세요. 진짜 다 부를 수 있어요. 아, 마루코는요 삐빠라 삐빠라 빠빠빠라 빠 삐빠라 삐빠라 춤춰요 폼포고리.
삐빠라 삐빠라. 이 만화가 십구 세인가?
뭐 똥똥똥똥.
뭐? 만화가 무슨 십구 세가 있어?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생긴 거야. 어둠 속을 적적오는 낙의 무리.
지구를 침범하려 해.
침범하려 해.
지금
벡터맨.
벡터맨 벡터맨.
너 지금 약간 그 박 부장님 나올 것 같아.
부장님 나와주세요. 부장님, 부장님 나와주세요.
힘이 솟아올라 시간이 됐어. 새롭게 태어날 내가 된 거야. 손을 뻗어 두 손 잡아봐. 신비로운 즐겨봐.
침을 흘려보라고요? <laughs>
쓰러지면 다시 일어서면 돼. 정의의 수호전사.
수호천사야.
전사야.
수호천사야.
전사야. 내기 할래? 내기? 만빵?
<laughs> 만빵이 뭡니까 진짜.
아,
만빵이 뭐야?
아!
아 내기 할래? 만빵? 진짜 전사야.
너, 너는 뭔데? 넌 전사, 너는 천사?
전사. 야, 벡터맨이 무슨 천사야.
아, 그러네.
전사들인데. 지구를 수호하는 전사분들인데 뭔 소리야.
무슨
전사네.
아! 저
뭘 줘?
달빛 천사 안 봤어요. 그거 막 가수 만화 아닌가? 달빛 천사는 제 스타일 아니었어요. 오열할 정도인가? 라라의 스타일기 같은 것도.
어, 라라이.
슈가슈가룬 알아요. 노래 알아요. 슈가슈가룬 쇼코쇼콜룬. 아, 근데 슈가슈가룬 보진 않았는데 이건 알아요. 당신의 하트를 볼게요. 나랑 오이준이 좋아하잖아.
응.
아, 차에서 불렀었지 너네.
당신의 하트를 볼게요.
큰일인데?
그러니까.
뭐 잘못된
당신의 하트를 볼게요.
브이앱 꺼야 되나? <laughs> 강제 종료 시켜야 되나?
노미소! 미소 알죠? 노미소.
미소의 세상?
음, 진짜 좋아요.
알지.
미소에서.
얘기하는 거 하나도 모르겠다.
아, 그것도 진짜 재밌는데.
그래서도 모르는 척.
고고 다섯 쌍둥이.
어? 맞아. 따분하게 죽긴 해도 생각 없이 말하는 건 싫어. 이런다고 당연한 걸 그래서 말할 필요 없어. 눈빛만 봐도 알잖아. 우리 오늘 차에서 들었잖아.
어, 마르코나 하우스 알지.
때론 무뚝뚝하다고 오해도 받지만 나를 모르는 얘긴 신.
지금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 노래
스폰지밥 메롱시티 알죠?
나 스폰지밥 진짜 많이 봤어.
저 스폰 저 스폰지밥 안 봤어요.
뚱이 제일 좋아했어. 뚱이. 뚱이 너무 귀여워.
왕규 제 스타일 아니에요.
귀여워.
도라에몽 제 스타일 아니에요. 톰과 제리 제 스타일 아니에요.
학교 괴담 진짜 많이 봤어.
어둠 속에 이끌려버린 지친 영혼. I miss you, I miss you, I need you.
그게 학교 괴담 노래야?
어, 디지몬 테이머즈 봤죠. 이런 나의 모습 처음 본 거야. 무엇인가 힘들고 안타까운 모습. 와, 디지몬 팬 자격이 없다. 가사 기억 안 나요. 크게 소리쳐봐도 운명이라면 피할 쳇바퀴를 돌려봐요 햄토리.
방가방가 햄토리.
이 노래 진짜 노래 알죠? 눈을 떠봐 지금 바로 이 순간 하늘의 별들이.
졸려서 그런 게 아니라 무슨 말 하는지 공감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뒤에서 조용히 있는 거예요.
저는 만화에 대해서는 진지해요.